<laughs> 나는 춘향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채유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미션은 뭔가요?
미션지 드리겠습니다.
짜잔! 신바람 나는 땡땡땡 봉사. 어, 신바람 나는 땡땡땡 봉사? 신바람 하면 한유채, 한유채 하면 신바람. 아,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게 어딘가요?
네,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건물에서 오늘 미션이 진행이 되는데요.
아, 그럼 지금 가보면 될까요?
네.
가고고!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아, 시각장애인 어르신들이 계신 곳이죠? 어떤 봉사일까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안타까운
어, 노랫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저 구름에 몸을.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솔선수범 주인공 맞으신 거죠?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미션이 신바람 노래교실 봉사 맞으신 거죠?
네, 시각장애인 어르신들을 매주 노래를 가르쳐드리고 있어요.
네. 몇 년째 이렇게 해오시고 계신 거죠?
제가 이천십육 년부터 했으니까 약 칠 년 정도 되었습니다.
칠 년이요?
네.
제가 아까 잠깐 바깥에서 들었는데 선생님 노래 실력이 장난이 아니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노래를 잘 가르칠 수 있을까요?
어르신들이 못 보시니까요.
네.
제가 가사 전달하면서 계속 매주 반복적으로 해서 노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워낙 흥도 많으시고 신나는 노래로 선정을 어, 어, 네네, 그러면서 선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신나는, 위, 신나는 노래 위주로? 아.
좀 있으면 어르신들 도착할 시간이거든요.
아, 네네.
네, 같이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가보지요. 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여기 팔 요렇게 맞죠? 네, 가보실까요? 옷이 부들부들하죠? 반짝반짝.
옷이 탐나네.
옷이 탐나요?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모시고 왔습니다. 아버님 신발 어디다 놔요?
아, 저기 주세요.
네네네. 제가 요렇게 놓겠습니다.
네, 여기. 예, 예. 네. 자리.
자리.
저쪽. 네네네. 완전 네네네. 여기 앉으시면 되세요.
<laughs> 네.
네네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은요 특별한 선생님께서 오셨어요. 오늘 한번 노래 진행할 건데 괜찮으신가요? 네, 그럼 한번 박수 주세요. 한유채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유채꽃같이 예쁜 유채유채 한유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어, 전에 가르쳐드렸던 노래 뭐 가르쳐줬죠? 네, 사랑의 연가 멘트 이렇게 같이 하면서 한 번만 훑어볼게요. 내 사랑 그대 보고 싶은 니마 시작.
내 사랑 그대 보고 싶은 니마.
어우, 잘합니다. 지금은 그 어디서 그 무엇을 할까?
지금은 그 어디서 그 무엇을 할까?
그리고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네, 오늘이 목소리가 최고로 큰 것 같아요. <laughs> 여지껏 한 중에. 네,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네, 그러면 우리 한유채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laughs>
일단은 한 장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갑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지금 노래 갑니다. 하나, 둘, 사랑, 사랑, 못 잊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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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잊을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지난 날을
지난 날, 지난 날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 오늘도 보고 싶은, 보고 싶은 그대님아. 아리아리 아려와요. 아리아리 아려와. 당신을 생각하니, 생각하니 아려와. 오늘도 보고 싶은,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아. 한 번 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아. 이렇게 말이 빨라야 돼요. 네, 네.
어, 조금 빨라.
말이 빨라야 되니까 힘드네요.
네네.
네.
네.
지금부터 이제 저희 뽐내기 대회를 할 건데요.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실 분.
뽐내기 대회 박수!
네네네, 나오세요.
와!
고향무정 하면 나오죠.
네.
푸른 노을 없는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누가 살고 있는지 잡초에
살고 있는지 잡초에
묻혀 있네.
오!
감사합니다.
어르신 너무 잘하세요, 아버님.
원래 내 가수요.
아, 진짜 가수였어요? 와. 네, 또 아버님 나오셔서. 네, 저기 노래는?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친구. 다시 박수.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매가 좋고 돈보다 자매가 좋아. 보약 같은 친구야. 어, 아버님 어디? 어디, 어디 이쪽에 같이 앉았네? 다음 분 또 참가자, 네, 나와주세요. 아버님. 아, 노래는 어떤 노래 하실 거예요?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아, 임영웅 선배님, 네.
아니, 둘이 부부예요?
오늘만 부부.
오늘만 부부예요? 아, <laughs> 저 부부인 줄 알았잖아요. 아, 오늘만 부부. 네. 이 시간만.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Thank you very good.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오늘만 부부신 거예요?
예, 요 시간만.
요 시간만? 항상 요 시간만?
예, 항상.
어디에 아버님 반하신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걸 걸었어요.
진짜요? 오! 와, 엄청 멋지세요. 근데 왜 같이 안 앉으시고 떨어져서 앉으시는 거죠? 같이. 아, 이거 다음부터 붙여서 앉혀주셔야죠. 너무하셨네. 아우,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제가 뽐내기 대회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조그만 선물이 있습니다. 노래를 잘하시고 그리고 흥 많으신 이수웅 어르신께 일 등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를
아버님이 제가 아버님 계속 봤는데
응.
네.
엉덩이가 붙지를 않고 계속
네.
아, 원래 신이 많아서 그래요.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이 양반은 친일 있어가지고 못 앉아.
어.
아, 그렇구나. 네, 이 선물을 아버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크게 박수 주세요. 네, 근데 시간이 어느덧 거의 다 됐어요. 네, 오늘 어떻게 어, 안유채 선생님이 오셔서 가지고 너무 좋았죠?
아, 아쉽다.
네. 어, 한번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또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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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
아, 좋았습니다. 이렇게 와줘서 모든 것을 즐겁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버님 너무 딱딱하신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럼 오늘 유채가 노래를 했잖아요. 그러면 점수를 주신다면 몇 점 주실 거예요? 백 점, 백 점, 백 점.
구십구 점.
아, 왜요? 백 점 주셔야죠. 어머님은?
백 점 만점.
백 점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너는 선물 주지 마라.
다시 가져갈까? <laughs> 다시 가져갈까요? 선생님 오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버님, 어머님들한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꾸준하게 나오셔서 이 시간만큼만이라도 이제 즐겁게 어, 보내시면 저는 그 이상 더 바랄 것 없어요.
네. 아, 정말요?
네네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저희 한번 외쳐볼까요?
네.
솔선수범 봉사합시다!
봉사하신 거 어떠셨어요, 여기?
오늘요, 어, 어르신들과 함께 노래 봉사를 하니까 정말 마음이 너무너무 뿌듯했고요. 아, 이래서 선생님들이 칠 년째 이렇게 봉사를 하시는구나 생각을 하니까 아, 오늘 정말 제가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솔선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 미션 끝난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봉사 현장이 있습니다.
봉사 현장이 또 있다고요? 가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여기 실버스타 멤버분들 맞으신가요?
어, 네, 맞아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아이돌 그룹이신가요?
<laughs> 네, 아니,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저희가 아이돌로 불리긴 하죠.
아, 네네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아, 근데 유채 씨, 춤 좀 추세요?
네. 춤이라면, 춤이라면.
<laughs> 한번 볼까요?
네. 오랜만에 쳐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아.
화이팅!
갑니다.
오!
차가운 눈 보이기 싫어. 요 가야 돼요.
그럼 유채 씨 우리랑 같이 봉사를 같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요? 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추셔가지고요.
네, 신입 멤버 한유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환영합니다. <laughs>
네. 아, 실버스타는 어떤 봉사를 하는 팀인가요?
네. 저희 서구자원봉사센터 실버스타 봉사팀은요, 어르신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는 봉사예요.
요양원이든 주간보호센터를 찾아다니면서 저희가 어르신들께 실버댄스를 같이 함으로써 신체적으로도 굉장히, 굉장히 건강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흥도 많아지셔서 어르신들이 굉장히 힐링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여기 어, 멤버들 소개 좀 같이 해볼까요, 선생님?
네. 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김영, 귀염둥이 김현숙입니다.
<laughs> 네, 귀염둥이를 맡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는 네.
아, 귀염둥이 난데.
<laughs>
깜찍함을 맡은 이현자입니다.
네, 그 다음.
저는 섹시함을 맡은 안중자입니다.
<laughs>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깜찍함과 귀여움, 섹시함을 모두 갖춘 유채유채 한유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랑 포인트 안무 몇 가지 배우고 갈까요?
<laughs> 네. 아, 그럴까요?
네네.
네.
내 나이가 어때서의 포인트 안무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잖아요. 딱 좋은 나이 할 때 왼손과 왼 다리를 올리면서 딱 좋은 나이를 하시면 돼요.
네.
다시 한번요.
아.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 나이가 어때서 중간에 나올 때는 손가락을 쫙 펴서요. 네 번, 네 번째 손가락까지만 접으세요. 하나, 둘, 셋, 넷, 가라 하고 보내시는 거예요.
네. 왜 가요?
나이를 가라.
아, 나이가 가라.
나이, 내 나이, 나이를 가라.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웃으면서 하세요.
쭈루쭈쭈쭈쭈. 선생님, 안 웃으시는데요?
네. <laughs> 아, 우리 유채 씨가 제일 많이 웃는 것 같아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야.
야, 야, 내 나이가 어때?
야, 손가락. 내 나이가 어때? 가라!
사랑해, 나이.
나이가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그대가 정말 내.
아, 여기. 가슴을 이렇게 흔들어요?
네. 눈물이. 아까 했던 거 내 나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가라! 포인트 안무 딱 좋은 나이인데. 우, 사랑합니다. 우, 오!
네.
유채 씨, 집에서 연습했어요?
네. 아니요, 안 했는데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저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우!
아, 네.
더 잘하시네요. <laughs> 제가 두 번째 작품도 알려드릴게요.
네.
그거는 빨래 박수인데요. 어, 말 그대로 빨래를 하듯이 모션을 취하면서 손 근육을 운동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박수를 네 번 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어떻게 해요? 처음에 빨래를 비벼요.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어, 유채 씨 빨래 많이 하셨나 보네. 잘 비비시네요.
세탁기가 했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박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헹구고, 헹구고예요. 예.
헹구고, 헹구고.
나머지 그 세제에 풀어놓은 물 남았잖아요.
네.
물 거기다 뭘 빨까요?
벌어야죠.
에이, 안 돼요.
안 돼요?
이불 빠셔야죠, 이불. 예, 그래서 이불은 어떻게 해요?
아, 네, 이불. 누르고 누르고.
그렇죠. 밟고 밟고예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이거 너무 웃긴데요?
아셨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예쁘게 안 해야 어르신들이 좋아하세요.
네.
아셨죠?
네.
한번 해볼게요.
아, 네.
하나, 둘, 셋, 넷. 광 타는 기차놀이. 헹구고, 헹구고.
헹구고, 헹구고.
짜요. 짜고, 짜고.
짜고, 짜고.
털어요. 털고, 널고, 한 번 더. 이불 시작.
아, 이불.
<laughs> 빨래 끝! 끝! 우!
아, 이불은 안 널구나. 네.
유채 씨, 이불이 다 찢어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땀나죠?
<laughs> 너무 재밌는데요? 네. 네, 땀나요. 네, 집에 가서 그 밥 먹고 이거 운동을 해야 되겠어요.
네. <laughs> 이불 빨래, 이불 빨래 최고예요.
다이어트가 쏙쏙 될 것. 네. 네, 이불 빨래, 네.
<laughs> 우리가 유채 씨, 우리 어르신들께 공연 하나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제가요?
네.
네. 노래로?
혹시 예, 준비한 노래가 있으면 저희가 거기 맞춰서 안무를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백댄서가 없었거든요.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해주신다면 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떠세요? 이렇게 오늘 굉장히 관객들이 많으세요.
어, 네, 관객들이 많으신데 좀, 좀 떨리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잘할 수 있겠죠? 네, 화이팅! 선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네.
아이고, 저희도 뵙고 싶었어요.
귀염 담당 김현수, 깜찍한 이현자입니다.
네, 짬뽕 한유채입니다. 아름다운 이미경입니다. 섹시함의 이정자입니다.
네, 우리는 실버스타
실버스타
지금부터 내 나이가 어때서 기억나세요? 네, 포인트 한번 한번 배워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가라! 하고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할 때는 포인트 안무 우리 저 어르신들 제일 잘하는 거 있었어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우! 잘하시네요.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야, 야, 야. 내 나이가 왼쪽으로. 사랑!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에이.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우리 새로 오신 우리 유채 선생님, 유채 가수님 어때요? 더 잘해요? 근데 사실
네, 네. 저 트로트 가수입니다. 네.
와. <laughs> 이따가 노래도 들려드릴 거예요. 네.
어르신들 최고! 최고! 최고!
네, 잘하셨어요. 빨라박수 할게요. <laughs> 그죠? Six, seven, eight. 비비고, 비비고. 해구고, 해구고. 싸고, 싸고.
달고, 달고, 달고.
한 번 더. 빨래 끝!
아니, 한줄 티비가 얼마나 이뻐.
이쁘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제일 여기서 제일 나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 누구라 그랬죠? 오늘 안 오셨나? 그죠? 몇 세요?
백 세?
백 살하고도 세 살 유치.
와.
우리 어르신하고 한번 악수 한번 하고 오세요. 네.
오래오래 더 건강하게 사세요.
아유, 우리 유채 씨 마음도 이쁘네요, 진짜. 어.
오래오래 사세요. 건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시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한유채 씨 노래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네네. 다 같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나나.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새벽부터 오는 눈이 낙행채 무릎까지 덮는데 한 번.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아! 다 같이 박수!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걸어요, 앞으로. 앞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유채 씨 오늘 소감 어땠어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어르신들이 더 흥겨워하시니까 제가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네. 오, 우리 어르신들 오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즐겁게. 네.
행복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아버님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앞에 앞에 우리 선생님들 같이 인사할게요. 네, 같이 인사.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오늘 공연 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았어요?
어, 우리 며느리가 여기를 가라 해서 내가 되게 안 올랐고 그랬는데 이름 요새는 여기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네. 어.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며느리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카메라 보고.
음. 성녀애미야, 내가 요새 네 덕으로 열로로 와갖고 카메라에 다 나온다. 텔레비도 나온단다. 너무 좋다. 내가 오늘 같은 날에 오기라고 진짜 생각도 안 했는데 이렇게 좋은 날이 왔구나. 참 고맙다. 너무너무 사랑한다. <laughs> 아유, 아들은 내 하나.
아드님은 좀 질투하지 않을까요? 안 해, 괜찮아?
아들은 내 아들인데 뭐.
네, 공연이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네. 네.
네, 어, 저 어땠나요?
어, 우리 오늘 유채 씨 처음 왔는데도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네.
그 어르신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진 것 같아서.
네. 선생님 이거 보세요. 발바닥이. 아, 이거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새까매졌어요.
아, <laughs> 잘했어요.
네, 지도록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네. 인천 지역 시청자분들께 봉사를 많이 하라는 독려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마음만 있으시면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든 다 할 수 있는 봉사거든요. 모든 전 지역에 계신 분들이 다 같이 봉사했으면 좋겠어요. 예.
네, 다 같이 봉사하러 오세요.
<laughs> 봉사하러 오세요.
봉사하러 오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외쳐보겠습니다.
네.
솔선수범 봉사합시다.
봉사합시다.
와! 실버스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제일 칭찬하고 싶으신 분은 전숙진 선생님, 우리 선생님들 세 분. 저한테 잘하니까 모든 걸 다 어, 우리가 하고 싶은 걸 미리서 다 잘하고 그러니까 어, 오늘 김보미 또 노래 선생 강, 강사님 진짜 칭찬하고 싶어요.